내가 직장 상사 볼 빨기, 직장 상사가 내 볼 빨기.
어, 나는 일단 굳이 따지자면 직장 상사가 내 볼빨기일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내가 직장 상사 볼을 빨잖아? 그러면은 직장 상사의 볼에 뭐가 묻어있을지 나는 알 수가 없어.
내가 낸 거지만 역겹다.
직장 상사의 볼에 뭐가 묻어있을지 내가 알 수가 없어. 내 입에 직장 상사가 들어오는 걸 원하지 않아. 하지만 직장 상사가 내 볼을 빨면 직장 상사 입에만 그냥 고양이 털이 들어가고 마는 거겠지?
하지만 직장 상사가 직전에 뭘 먹었는지 어떻게 알죠?
직장 상사가 뭘 먹었든 간에 직장 상사가 내 볼을 빨고 난 뒤에 내가 내 볼을 씻어내면 되지 않을까? 그냥 치약이랑 비누 갖다가 볼 빡빡빡 문지르면은 내 털은 좀 적겠지만 어쨌든 씻어는 낼 수 있는 거 아니야?